안녕하세요. 방을 구해주는 남자 방구남입니다. 오늘은 상봉역 인근의 단독주택 일 층 쓰리룸을 보러 왔습니다. 오늘 보실 집은 이 안쪽에 있는 요 일 층 집인데 계단을 이렇게 올라간 일 층이에요. 전체적으로 일 점 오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지하철역이 이렇게 보이고요. 여기가 이제 뭐 지하철이 지나다니면서 시끄럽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, 잘 보시면 여기가 상봉역이라 플랫폼이에요. 딱 정차하는 구간이라 들어올 때 서행으로 완전 천천히 들어와요. 기차가 지나가거나 하는 그런 소리는 전혀 들리진 않고요. 그냥 바로 정차하는 그런 곳이니까 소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보실 집은 요 집인데 지금 현재 불은 다 꺼놓은 상태에 일부러 꺼놓은 게 문만 열어도 이렇게 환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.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쪽에 이제 주방, 이쪽 작은 방, 큰 방인데 방이 총 세 개예요. 저쪽 현관 쪽 옆에 방이 하나 더 있고, 이 방이 안방인데 불을 켜나마나? 지금 켰죠? 껐죠? 뭐 느낌이 없어요. 그만큼 이제 안방 자체는 상당히 밝아요. 밝고 넓은데 단점은 이제 이 집이 너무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이런 창문 같은 게 수리가 안 돼 있어요. 이게 지금 나무문이에요. 이, 이 소리 아시죠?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? 문 닫을 때 나무끼리 부딪히는 이런 소리, 이런 소리가 들리는 그런 오래된 구옥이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일월달 달력이 붙어 있는 거 보니 일월달에 이제 나가시고 현재까지 방이 안 나갔나 봐요. 어저께 부랴부랴 저희 부동산에 의뢰를 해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빠른 거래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. 여기는 이제 결로, 결로 현상들이 일어났던 그런 부분도 도배나 이런 걸로 완벽하게 처리해 드릴 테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이쪽 방 한번 볼게요. 여기 방도 뭐 불을 안 켜도 어둡진 않네요. 하지만 켜야 더 밝은 건 사실입니다. 커튼이 저쪽 방도 그렇고 아주 화려한 커튼을 설치해 놓고 놔두고 가신 것 같은데, 이런 것들은 이제 개취잖아요. 개취? 사람의 취향에 따라 또 이게, 아, 난 이런 거 너무 싫어 할 수 있으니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바로바로 빼드릴게요. 이 방도 마찬가지로 나무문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단열에는 취약하다는 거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작은 방. 작은, 세 번째 작은 방은 이제 입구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신발장 옆에 이쪽에 있어요. 이쪽에 있고, 여기도, 어, 여기도 이제 불을 안 켰지만 환하죠. 불 켜서 이렇게 보면, 어, 여기는 롤 스크린. 아, 이, 이런 건 꽃무늬 롤 스크린이 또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 방 또한 창문은 나무, 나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추워서 뽁뽁이 붙였던 흔적도 있고요. 전체적으로 뭐 곰팡이나 이런 거는 없어요. 지상층이다 보니까 곰팡이는 없는데, 이렇게 삶의 흔적들을 이렇게 때 묻은 그런 벽지 상태, 그런 도배 상태가 있고요. 어, 잠깐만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를 이렇게 들어보거든요. 여기 들어보면 깨끗하죠? 깨끗한 거 보니까 정말 곰팡이는 없어요. 바닥 습기도 없고요. 일 점 오 층이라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럼 주방 한번 보실게요. 주방도 전체적으로 주방 사이즈가 일반 빌라처럼 많이 넓습니다. 상당히 넓고요. 싱크대도 상당히 커요. 일반적으로 이런 오래된 단독주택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주방 구조이며, 그 다음에 싱크대 개수대도 상당히 넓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문이 있어서 주방 환기 또한 잘 되고, 어, 잘 된다는 거. 그런 거, 어, 잠궈놨나? 안 열리네? 어, 안 열려요. 어, 안 열리네. 이렇게 환기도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 방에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곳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다 오래되고 낡고 빨리 도배장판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공간이지만 여기만큼은 다 했어요. 봐보세요. 짠! 보시면 이제 천장, 벽, 바닥, 바닥 했나? 하여튼 벽부터 세면대, 싱크대, 세면, 싱크대가 아니라 세면대랑 변기까지 이번에 새 걸로 다 교체. 완벽하게 지금 화장실을 수리를 하셨어요. 이거 보시면 진짜 새 거거든요. 이거 딱 보세요. 이거 다 새 거예요. 이거 여기도 보면 물도 아직 안 묻은 깨끗한, 물때도 안 묻은 새 겁니다. 이렇게 새 걸로 다 교체를 해 주셨고요. 변기도 깨끗하게 새 걸로 다 교체하셨어요. 와, 이, 이 화장실 이 정도만 해도 돈 많이 쓰거든요. 예전에 여기에 세탁기를 놨었나 봐요. 수도가 아닌가? 옛날 집이라 그냥 바닥 수도가 있는 건지 몰라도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, 와, 화장실에 돈 제일 많이 썼어요.
근데, 어, 근데 세탁실이 없다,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여기 보시면 화장실 안쪽으로 보일러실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세탁기, 세탁기가 들어갈래나? 문이, 문이 좁아서 조금 넓은 건 빡세겠는데요. 키로수 큰 거는 넣기가. 여기 이제 수도 시설이 있어서 여기 수도 시설과 여기 배수구 거기가 있어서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도 좋고요. 어, 보일러가 이천, 이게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여기게 이천십구 년, 이천십구 년이라고 써 있어요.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보일러, 보일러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. 오늘의 집의 하이라이트 부분은 단연 욕실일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할게요. 일단은 이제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있고요. 들어오셔서 좌측에 첫 번째 방, 제일 작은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작은 방 지나서 주방이 있고요. 주방 옆으로 두 번째 작은 방, 그 다음에 가장 큰 안방, 오늘의 하이라이트 욕실까지. 감사합니다. 방을 구해준 남자, 방구남이었습니다.